예, 죄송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예, 매번 죄송합니다.
들어가 보시고 저희 가보겠습니다.
네.
네.
죄송합니다.
3년 전 뇌출혈로 쓰러지셨던 어머니는 지금까지도 후유증을 앓고 계십니다. 직장을 쉴 순 없고 어머니는 걱정되고
약은 드셨어요? 그냥 전화했어요.
하루에도 수십 번 안부를 묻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면 이렇게.
예, 안녕하세요. 예, 저 옆집인데요. 저 혹시 저희 어머니 오늘 보신 적 있으세요? 아, 죄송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예, 정말 죄송합니다. 전화 받으라고 몇 번을 얘기해요. 제가 얼마나 걱정인 줄 알아요? 큰일 난 줄 알았잖아요.
걱정하던 마음과는 다르게 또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. 이 나이에도 진심을 전하는 게 이렇게나 서툰 아들입니다. 그런데 이제는 전화를 받지 않으셔도 집에 잘 계시는지, 식사는 잘 하시는지, 약은 잘 챙겨 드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.
어머니, 오늘은 약 제때 챙겨 드셨네요.
어머니, 표현이 서툴러서 미안합니다. 사랑합니다. 늘 곁에 있는 것처럼 부모안심 IoT, IoT at home.